자, 이제 동사구의 이제 수동태인데요. 이거는 뭐냐면요. 이 동사구라는 녀석은 동사와 전치사를 같이 쓰는 거야. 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와서 이게 이제 하나처럼 이제 쓰일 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look after, look down on, 그 다음 turn off, 그 다음에 take care of 이런 것들은요. 뒤에 있는 after, down on, off, care of 이거는 떨어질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래 수동태를 만들었을 때 The woman looked after the poor kids. The poor kids were looked after by the woman. 그러면 look after가 안 떨어졌잖아요. 그냥 be동사 플러스 pp 쓰고 after 쓰고 by까지 이렇게까지 써야지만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동사와 전치사구를 그냥 하나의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ook down on, was looked down on, turn off, 그러니까 was turned off. 그 다음에 take care of, be taken care of by까지, by, by 연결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동사와 전치사를 하나의 동사로 생각하는 거지. 알겠습니까? 단어가 두 개 있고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구라고 하는 거지. 그죠? 어려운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